안녕하십니까, 애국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동지 여러분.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법치주의 국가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도 아니고 법치주의 국가도 아닙니다. 왜냐니까 법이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우리 태극기든 애국민은 왜 법이 무너졌는지 그 이유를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길거리에 있는, 연도에 있는 시민들은 도대체 왜 법치가 무너졌는지 그 이유를 모릅니다. 그걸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에는 엄연히 헌법 제팔십사 조가 있습니다. 대통령은 재직 중에 내란 및 외환죄의, 외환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에 형사처벌을 받지 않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의 법을 지켜야 되는, 헌법을 지켜야 되는 최후의 보루라고 할 수 있는 헌법재판관들이 대한민국의 헌법을 지키지 않고 대통령을 탄핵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아무리 뇌물을 많이 받아먹고 그리고 최순실이 아무리 국정농단을 했다 하더라도 대통령을 파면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모든 죄를 다 인정한다 하더라도 절대로 현, 현직에 복무하고 있는 대통령을 탄핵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 여덟 명의 헌법재판관들이 현직 대통령을 형사소추를 면하는 헌법 제팔십사 조를 위반하고 대통령을 탄핵시킨 것은 촛불 세력에 겁을 먹은 비겁한 행동이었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순하게 비겁한 행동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대한민국의 운명을 일거에 바꿀 수 있는 중대한 범죄 행위였습니다. 따라서 저는 대한민국의 오직 유일한 우파 정당인 대한애국당의 대구시당 위원장으로서 선언합니다. 대한애국당이 오 년 후가 될지 십 년 후가 될지 모르겠지만은 반드시 정권을 잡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아니, 오 년까지 십 년까지 안
대한애국당이 정권을 잡게 된다면 이 여덟 명의 헌법재판관을, 여덟 명의 헌법재판관 모두를
다 죽여, 죽여! 죽여, 죽여!
내란 선동에 동조하는 세력이 아니라 공모법으로 기소해서 법의 처벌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평생을 죽여! 나쁜 놈들이어서.
다음 주에 대구에서 뵙겠습니다. 이 약속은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목숨 걸고 지키겠습니다.